선생님 봐봐. 여기 D잖아. D에서 여기야. D에서 여기라고 약간 밑에 내려갔어. 다시 해봐. 자, 선생님이 팔이 하는 거야. 그리고 손가락의 힘이 이제 필요 없어. 됐기만 했잖아. 이 상태에서는 몸의 중심 뒤로, 엉덩이 쪽으로 됐어. 시작하잖아. 자, 봐봐. 시작. 힘 빼고 힘의 방향 바꿨지. 그쵸? 완전히 바꿨잖아. 거기서 그냥 팔이 쭉, 힘 빼고 팔이 쭉. 요런 리듬이야. 자, 이거부터 하라고. 이거부터 자꾸 한 번, 두 번, 세 번 했잖아. 그 다음에 해, 이제. 하나, 둘, 셋.
갈수록 여기 덥지.
하라고, 이렇게. 그냥. 이 모양대로만 해, 이제. 느낌. 자, 봐봐. 선생님이 들어 올리지만 않으면 끝이 없어, 이건. 압이 끝이 없다고, 이렇게. 계속 들어가지? 이게 끝이 없는 거야. 힘이 아니야.
네.
뻗음이야. 하나, 둘, 힘의 방향 바꾸고 셋, 넷. 뻗음이야. 그냥 이렇게 쭉 뻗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뻗는 거야. 뻗어.
뻗는 거야.
그렇지. 그냥 쭉 팔을 쭉.
뻗는 거야.
팔만 접었다가 쭉. 뒤로 왔다가 쭉. 좋아. 쭉. 그거야. 지금 얼마나 부드럽고 좋아요. 맞지?
네.
음.